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메탈코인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어, 지금 다시 한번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메탈 같은 경우는 저번 달에 이 메탈페이라고 해서 우리 평소에 알고 있는 뭐 삼성페이나 아니면 뭐 애플페이 같은 그런 플랫폼을 만든다고 해서 좀 상승을 했었죠. 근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대기업들도 잡고 있는 것들을 이 메탈이라는 코인이 이거 잡는다고 사실 이거를 상승시키는 이게 재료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까, 현실적으로? 예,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 호재를 가지고서 이런 작업을 치고 가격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 가격 끌어올리면 누가 삽니까? 예, 메탈을 좋아하는 사람이 살까요? 아니요, 우리 같은 개미들이 삽니다. 가격이 오르니까 조금이라도 먹어야지 하고서 진입을 하는 거고요. 결국은 세력들이 다 털어먹고, 예, 재료로 다 털어먹고 그때서야 아, 이거 물렸네 라고 생각하고서 다시 한번 또, 예, 땅을 치고 후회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국, 예, 수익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메탈 같은 경우도 어, 여기 거래량 조금 나오고 있네. 근데 이상하다. 이상함이 이상한 낌새가 조금 보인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제가 개발하고 있는 프로그램에서도 약간 이상 신호를 계속 주고 있었습니다. 어, 급등도 아니고 이상하게 거래량도 없는데 상승이 되는, 예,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지금 메탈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사실상 지금 메탈코인은 우리 이제 기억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상승했었던, 상승했었던 이, 이 큰 폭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사실상 요거를 다시 한번 물량 소화하기는, 예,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메탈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거래대금이 이거밖에 안 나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탈코인 시총 보이시죠? 천이백억이에요. 천이백억. 천이백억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만한 거래량으로 업비트에서 지금 거래량 오 등 안에 들고 있다? 예, 지금 모든 것들이 다른 급등하는 코인들에 몰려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진입하셔봐야 의미 없습니다. 차트로 간단하게 보셔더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저항구가 이거 뚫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거래량 보이시죠? 이 거래량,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와도 이렇게밖에 끌어올리지 못하는데 지금은 호가창이 비어있으니까 이 정도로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메탈코인 상방에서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은 조금은 좀 결단을 하셔가지고 과감하게 물타시고 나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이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이제 그 출시를 하겠다고, 예, 신청서를 냈습니다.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신청서를 제출을 했다가 지금 한번, 예, 기각이 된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지금 신청서를 제출한 상황입니다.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결국은 이제 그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의 힘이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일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이티에프가 예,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 예, 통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은 이 블랙록이라는 회사가 자기네들 뭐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 이런 퍼포먼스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실적으로 자기네들은 이렇게 확실하지가 않은데 이거를 신청을 했다가 진짜 정말 기각이 되는 경우면 오히려 이미지 손상이 더 크고 이 이티에프가 통과되는 거에서 얻는 이득보다 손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블랙록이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예, 투자 관련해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 곳인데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회사에서 승인을 내달라고 뭐 이렇게 신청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이티에프를 신청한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이 비트코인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지금도 뭐 아들한테 물려준다는 생각으로 예, 조금씩 사 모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비트코인 힘이 좋으면 아무래도 알트코인들도 이 대장의 방향성을 따라가기 때문에 여러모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예, 지금 코인을 채굴하는 이 채굴업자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지금 유입을 시키고 있고요. 보통 채굴업자들이 거래소에 예치를 하는 경우는 보통은 이익 실현을 위해서 지금 예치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하락으로 이어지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게, 지금 이 채굴에 대한 비용이 이제 상승을 하면서 많은 채굴업자들이 좀 떠났는데, 최근에 거래 transaction 수수료도 오르고 있었죠. 그리고 작년 대비 거의 일곱 배 가까이 상승을 했던 수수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채굴업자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채굴을 하기 위해서 비용을 마련을 해야 되고, 이 유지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이 거래소의 비트코인을 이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좀 더 많은 채굴을 하기 위해서 뭐 채굴기를 더 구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 유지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어, 이 채굴을 생산성을 좀 높이려고 하는 모습 같은데, 결국엔 채굴했던 코인을 거래소에 입금을 하면서 이 자금으로 운영비를 마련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지금 뭐 매도세가 강해질 것이다, 아니면 뭐 매도 압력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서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만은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유월에 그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발표를 동결로 마무리 지으면서 유월 장이 조금 좋았죠. 안정화가 좀 됐었는데, 하지만 지금 파월 의장이 계속해서 올해 뭐 한 두 번 정도의 예, 뭐 인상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약간 또 금리 인상을 할 거라는 이런 제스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섣불리 예측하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지금 칠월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록 발표가 어떻게 나올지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연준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거, 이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태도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금리 인상에 강력한 의지를 보이면서 조금 시장을 조금 흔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정말 간만에 지금 예, 높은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좋은 가격들을 보이고 있는데 거의 한 십사 개월 만에 지금 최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코인의 대장인 비트코인이 오르다 보니 따라서 이제 알트코인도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시총이 무거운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보다는 지금 알트코인들도 이 시장의 상승 기류를 타고 같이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기본적으로 하루에 뭐 이십 퍼센트, 뭐 많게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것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가격을 조정하는 세력들이 존재를 한다라는 걸 가정을 하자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익 실현을 위해서 억지로라도 가격을 끌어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은 우리가 알고서 들어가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더 오른다면은 뭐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 거고, 들어갔으면은 대부분 이제 개미들 털려고 이제 하방의 압력이 강해지는데, 이런 것들을 좀 분류할 수 있는 이제 변별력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어, 저도 이제 코인 거래를 하면서 한 달에 그냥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어떻게 제가 이렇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돈 벌 수 있는 방법, 예, 수익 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예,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먼저 수익 인증하겠습니다. 예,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호재가 터지면서 일주일도 안 돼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예, 다들 오르는 거 보고서 배 아파하셨을 텐데, 저는 정확하게 단기간에 천만 원으로 오백만 원 가까이 수익 만들었고요. 지금도 매수하고 보유하고 있는데 오백만 원 수익 만들고 출금한 후에 다시 천만 원 정도로 진입해 있습니다. 예, 보시면 변동성도 엄청나기 때문에 아직은 매도하지 않고 좀 더 보면서 예, 수익을 더 가져갈 생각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잡을 수 있었는지 예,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예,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오백만 원 넘게 예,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엠엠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천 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팔백칠십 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뭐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천백육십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다들, 예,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